2024년 8월 4일 목양칼럼 이요한입니다. 오늘 제목은 신앙의 경주자입니다. 올해 토론토의 여름은 다른 해와 달리 무더운 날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기후변화로 인해 세계의 기상 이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무더위를 날려주는 올림픽 경기들이 우리를 시원하게 해줍니다. 이번 제33회 하계 2024 올림픽은 프랑스 파리에서 100년 만에 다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32개 종목 206개국이 참가하고 1,500여 명이 참가하였다고 합니다. 한국은 21개 종목에 143명이 출전하였고 캐나다는 318명이 출전하였습니다. 올림픽의 역사는 주전 766년에 시작되었고 고대 도시국가에서 제우스 신을 기리는 경기대회로 열었다고 합니다. 올림픽이 열리는 동안에는 전쟁을 멈추는 휴전을 선포하여 그리스 도시 국가들 간의 분쟁과 전투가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올림픽의 기본 정신은 평화라고 볼 수 있는데 스포츠를 통한 지역과 나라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대 올림픽은 1896년 그리스에서 제1회 아테네 올림픽이 개최되었는데 이는 고대 올림픽 정신을 계승하는 대회였습니다. 쿠베르탱 남작은 국제올림픽위원회를 창설하고 올림픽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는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이방 세계까지 전도하기 위하여 고린도 지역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때 고대 그리스의 올림픽을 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올림픽 경기에 참여하는 것은 영광과 존경을 의미하였으며 승리한 선수들은 영웅이 되었고 그 이름은 그리스 올림픽 역사에 영원히 기념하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영감을 얻어서 그리스도인들은 썩지 않을 면류관을 얻도록 신앙의 경주를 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의 경주자로 부름받았으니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자. 그리고 신앙의 챔피언이 되어보자 라고 성도들에게 부탁하고 권면하고 외쳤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멈추지 말고 힘차게 그리고 변함없이 끝까지 신앙의 경주를 잘하는 성도들이 되어 승리의 월계수를 머리에 써봅시다.
오늘 마지막 찬양은 CCM 가수 주리의 믿음의 경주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떠나여 본향을 향하여 믿음의 경주를 하리, 갈 바를 알지 못하여도 부르심 따라 가리라. 오늘 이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기쁜 하루, 감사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믿음의 경주를 하리. 갈 바를 알지 못하여도 부르심 따라가리라. 영원한 천국 소망하며 믿음의 경주를 하리. 신실한 주 약속만 믿고 부르심 따라가리라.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와 동행하면서 살리라. 주를 찾는 모든 자에게 크신 하늘의 상급 주시리. 오늘도 나는 달려가리라. 믿음의 주 바라보면서 인내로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와 동행하면서 살리라. 주를 찾는 모든 자에게 크신 하늘의 상급 주시리. 오늘도 나는 달려가리라. 믿음의 주 바라보면서 인내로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나는 달려가리라. 믿음의 주 바라보면서 인내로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